당신이라면 주제를 공개.
상황 토크 if 만약 당신이라면? 경제 상황이 어려워진 우리 부부. 남편이 처가댁 용돈을 끊자고 한다면?
어, 여, 여보, 저기 내가 <clears throat> 아, 이거 마, 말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자기도 알다시피 내가 좀 어렵잖아, 요즘.
응. 왜? 얘기해봐, 뭔데? 그치.
어, 그래서 장인어른 장모님 아직 나이도 좀 젊으시고 뭐 정정하시고 또 이렇게 뭐 경제적 여유도 아직까지 있으시니까 우리가 매달 드리던 생활비 용돈을 이번 달부터는 좀, 좀 나아지면 드릴 테니까 좀 당분간 좀 끊었으면 좋겠는데.
응. 어, 그럼 어머님, 아버님은 어떻게?
아니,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내가 아들이 나 하나밖에 없잖아. 그러니까 어쩔 수 없으니까. 아, 이분들은 지금 당장 뭘 끊으면 당장 뭐 길바닥에 내앉게 생긴 분들인데.
아니, 그래도 양쪽을 공평하게 드려. 여태까지 십 년을 그렇게 했는데 갑자기 한쪽만 끊으면 내가 생활비를 아낄게요.
알아, 알아.
뭐 생활비를 좀 아껴가지고.
아, 지금 이게 생활비를 좀 아낀다고 해서 그 해결될 문제가 아니잖아. 아, 내가 좀 펴주면 드린다니까.
그래, 그러면 펴지면 드리자, 펴지면. 그동안 잘했으니까.
그래.
그럼 자기 일단 어, 차키 줘봐.
왜?
차 팔아야지, 우리 형편이 어려운데. 그리고 이거 신발 벗어.
왜?
화, 이거 아직 산지 뭐 이틀밖에 안 돼서 환불할, 이거 벗어.
어. 왜?
이것도 환불해야지. 그리고 자기 있잖아.
어.
몸에 털 있지.
어.
다 뜯어. 싹 다 뜯어가지고 가발을 어떻게든 우리가 한 푼이라도 아끼는 게 이거 다 뜯, 안경 벗어.
가발.
나 벌거숭이대.
다 벗어.
각막 힌트포.
올려드리자, 올려.
아이고.
네.
아.
아,
아, 근데 진짜 서운할 것 같기는 해요. 왜냐하면 같이 이제 뭐 방향을 모색하는 게 아니라 일단 제일 먼저 나온 게 처가댁 용돈 끊자 이거 나왔다면 예, 며느리 입장에서 그래도 크게 주장은 못할 것 같기도 하고 이인경 마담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
음, 음, 형편이 어려워지면. 야,
글쎄 뭐 저는 다 돌아가셨지만 어쨌든 남편한테 그럴 것 같아요.
음.
당신 딸이 있는데 우리 딸이 나중에 이 처, 사위가 이런 말하면 기분이 좋겠냐고.
음. 음.
어, 우리 딸 입장도 한번 생각해보라. 입장을 바꿔 생각해보라고 해서 설득을 할 것 같아요.
음.
근데 그게 가장 사실은 제일 약발이 먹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우리 남편이 저한테 서운해할 때도 당신도 당신 같은 사위 맞았으면 좋겠어?
아.
그러면 아니라고 그러더라고요. 네. 그래서 절레절레 되면서 알더라고요.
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면서.
그래서 어, 딸이, 우리 딸이 만약에 이런 사위 만나서 한다면 어떻겠냐고 서로 조금 아껴서 공평하게 나눠드리자고 얘기를 할 것 같아요.
음. 음.
네.
양소영 마담님 어떻게 하시죠? 또 법적으로 해결. <laughs>
글쎄, 저희가 만약에 근데 이제 형편이 좀 다르다면 약간의 뭐 일정 기간 한두 달은 양해를 할 수도 있겠지만 형편이 비슷하다면 저는 그건 안 될 것 같고 양쪽 다 반을 하자고 그럴 것 같고요.
음.
만약에 그 부분을 못 받아들이면 이건 이혼 사유가 될 것 같은데요.
와.
음.
뭐 생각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.
네.
어. 이혜정 마담님.
예.
글쎄요, 이제 그 지금 똑같아요. 말씀, 말씀이.
네.
그래서 형편에 따라서겠죠. 만약에 뭐 친정이 조금 그래도 낫고 시댁이 조금 더 덜하다면 저는 한두 달 정도는 그냥 따라 보겠어요.
어,
남편이 그렇게 얘기한 거에 친정은 내가 어떻게든 조금 챙겨서라도 조금 적지만이라도 해보지만 남편이 이 얘기를 꺼낸 거니까 한두 달 정도는 시댁만 드려보겠어요, 공식적으로는. 근데 그게 정말 남편이 그래도 뭐 길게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저는 그때는 그건 용서 안 될 것 같은데요.
음.
일단 남편이 얘기한 거니까 한두 달은 한번 따라보고 뭐 친정은 조금 한두 달은 양해를 구하고 그렇게 하고 나서 계속 이어지면 그때는 뭐 불질러.
음. 음. 마침 뒤에 마침 뒤에 불이 나와 있어요.
네.
예, 마침 뒤에
속에다가 이제.
어, 불이야 저게.
어.
적절하네요.
예. 횡단 마담님.
네.
어떻게 할까요?
친정을 돈을 끊는다 그러는 거는 우리 친정 식구를 다 죽어도 좋다라는 거 아니에요?
그렇죠.
능력이 없으니까 돈을 받아서 생활을 했지.
어, 그렇죠.
네.
능력이 있으면 그 치사한 돈을 바꿨어요.
네.
당신네 집도 나 못 줘.
음.
둘이 다 끊자. 어. 그리고 그 대신에 당신은 당신이 벌어서 버는 돈으로 얼마가 됐든지 도와드려. 나는 내가 버는 돈으로 얼마가 됐든지 도와드릴 테니까 간섭하지 말아. 음. 나는 그런 생각이네. 이제 뭐 노인네 살아야 얼마나 살겠어. 뭐 칠, 팔 년 아니면 십 년이야. 그거 하나 못한다면은 그분들이 다 우리를 낳아가지고 어떻게 고생을 하고 건사를 한 양반인데 외면을 한다는 거는 천벌을 받지, 천벌을 받아. 난 그렇게 하겠어요.
어, 예, 예.
이지혜 마담님.
저는 그러니까 타협을 처음엔 해볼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정 어려우면 그럼 반반을 하자. 근데 그거를 안 받아들이면 그러면 아예 양쪽 다 하지 말자.
하지 말자.
근데 굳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처가권은 끊어야 되겠다. 남편이 얘기를 한다면 저 이거 쿠션 안 주셔도 되니까 다음 주 그냥 여기 올게요. <laughs> 제가 벌어서 제가 드릴 거예요. 예.
이상하게 고정을 하시려고.
야, 네.
이게 반대로 남자분들도 같이 드렸었는데 시댁을 좀 끊어야겠어. 내가 가계부를 써보니까.
주택을 다 공동명의라지 않습니까?
네.
왜 공동명의랄까요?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. 부부가 같은 조건이 있다는 얘기, 지분이.
음.
그러니까 이 집을 마련하는데 나는 밖에서 벌고 와이프는 안에서 일해서 똑같이 반반인 지분이 있다는 거예요. 그러면 그 반반의 지분은 뭐냐면 또 부모가 있기 때문에 존재하는 지분이에요. 그러면 이 남편은 와이프의 존재를 부정하는 사람이에요. 어려울 수는 있어요. 어려울 때 반으로 줄이자는 말을 할 수 있는데 이쪽은 끊고 이쪽은 주겠다는 건 너의 존재를 부정하겠다는 거예요. 그럼 공동명의도 필요 없고 부부도 필요 없는 거죠.
음.
이거는 부부간의 의리가 없는 얘기입니다.
고통 분담을 해야죠.
맞아요.
전, 전 양쪽 다 끊자고 삼 년 전에 선포를 했거든요.
예.
야, 우리 이제 끊어야겠다. 에이, 너무 어렵다. 양쪽 다 끊자. 그랬더니 와이프가 그러자 그러더라고요.
음.
근데 그러고도 와이프는 친정에는 안 갖다 주는데 어머니 아버지한테 시어머니 시아버지한테 드리더라고요.
그러니까 같이 줄이자 그래도
아이를 보니까
네.
친정은 더 좀 줄이는 게 며느리 마음이지.
봐주세요 이런 게 있어요. 친정은.
저는 무조건 아내를 위해서 저는 해요, 행동을.
어.
평생 살아야 되니까. 그리고 늘 이렇게 가끔씩 가끔씩 또 이렇게 아, 이 남자가 이런 게 있구나 하는 걸 또 보여줘야 되니까.
예.
저는 무조건 처가를 도와줘요.
어우, 계속 들으면 빠져들어.
아, 정말요. 네. 저, 네, 무조건 아니 아니 무조건 저는 처가를 도 처가를 도우면 아내는 해피합니다.
마력이 있어.
해피하면 아내는 나한테도 잘하고 자식한테도 잘하고 플러스 저희 가족한테도 잘해요.
아.
무조건 저는 처갓집을 도와요.
아, 이건 박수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정말.
박수 씨 어떻게 하시겠어요?
네?
지금 이제 다 돈 드리는데.
나는 그러면 나는 그런 여자랑은 네.
이혼해. 어, 멋있다. 그 결혼하지 마, 그래서.
아니, 왜 결혼이? 아니, 왜 그렇게 나와요? 결혼이, 형님. 아, 그러니까 난 그런 여자를 어, 선택하지 않겠지만 만약에 그 어쩔 수 없이 그 세상에 내가 나이가 차가지고 갈 선택할 수 있는 게 그런 여자들밖에 없다 그러면 난 혼자 살겠어.
음. 아니 아니 이게 뭐 갑자기 끊겠다는 게 아니라 아, 갑자기 끊겠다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박성 씨가 어려워졌어요.
내가 있으니까. 아, 그래요?
그런 상황.
그러면 난 여자말 할까?
아니, 왜 나한테 그래? 그냥 물어보는 거야.
다른 건 다 듣, 막 얘기 듣는데 부모님에 대한 거는 나는 어, 아직 장가 안 가서 이렇게 얘기하지 모르겠지만 어, 상황이 안 돼서 그럴지 모르겠지만 난 안, 안 돼요.
어. 어. 음, 음, 음. 음, 음.
참 비현실적이고 비합리적이고 뭐 과학적이지도 않는데 제 개인적인 경험이고 어떻게 보면 성급한 일반의 오류일 수가 있어요.
네.
근데 참 신기하게 저희 어머니 살아계셨을 때도 그렇고 시어머니 살아계셨을 때도 그렇고 사실 제가 돈을 벌고 우리 어머니가 너무 좋으신 분이어도 그 친정어머니 선물을 막 흔쾌히 비싸게 잘 안 될 때가 있어요.
네.
그래서 막 갈등을 하죠. 엄마한테 이십만 원짜리 사드릴까 오십만 원짜리 사드릴까 하다가 아이 큰맘 먹고 내 형편 안 되지만 오십만 원짜리 딱 사드려요. 그러고 나면 제가 이십만 원 생각했다가 삼십만 원 더 쓴 거잖아요.
네.
근데 이상하게 며칠 안에 뭐 새로운 원고 청탁이 온다든가 또, 또 다른 뭔가 온다고 해서 딱 그만큼의 돈만큼 제가 어머니를 위해서 기꺼이 쓴 돈만큼 돌아오더라는 거예요.
그게 있어. 맞아, 참 희한하죠.
네.
네.
그게 참 희한해. 친정도 그렇고 시어머니도 그렇고 이건 부모님들 그 부담스러운데 아이 그치만 뭐 어떡하겠어라고 딱 하면 이상하게 그건 어디 과학적 증, 증명할 수 없는 돈인데 그만큼의 돈만큼 딱 와서 제가 기꺼이 선물을 해드리고 마음이 또 기쁘 어머 내가 착한 일 하니까 뭔가 보답이 오는구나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
맞아요.
맞아, 그런 거 있어요.
그게 기독교에서 얘기하는 십일조라는 거예요.
그래요. 시댁돈 친정.
어떻게 어떻게 남편이 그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?
그러니까 어쨌든 그러니까 제 상황이라면 제가 이제 일을 하고 있으니까
음, 음.
아무데라도 나가야지.
아니 이거
어, 그래, 그래.
안 한 게 <laughs> 돈을 벌어서 예, 저는 좀 약간 의지하기보단 제가 헤쳐나가는 스타일이에요.
그래. 예. 음, 소개해줄게요.
보기와 다르게.
소개해줄게요.
어.
아, 밤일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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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밤일을 예, 한 번에 여러 개 찍을 수
아니 정말
충분히 할 수 있어요.
있게.
울컥하는 주제 아니에요?
그러니까 이거 약간, 음, 맞아요.
예, 예. 울컥하는 주제.
예.
예, 그것 좀 힘.
예.
아니 저기 저 이제 봤는데요.
네.
오늘 교훈을 양택조 선생님이 달고 사시네요.
왜요?
왜요?
양쪽 택일하지 말고 그냥 줘.
오! 야! 양쪽 택일하지 말고 줘!
그냥 줘. 예.
양택조!
어.
야.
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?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.